네, 오늘 이제 일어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넘사벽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넘사벽. 넘사벽. 네, 넘사벽. 가물가물하시나요? <laughs> 네, 넘사벽. 2000년도 초에 나온 신생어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이제 기간이 지났죠. 예, 그런 말입니다. 뜻은요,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이란 뜻입니다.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 이걸 줄여서 넘사벽이라고 합니다. 넘을 수 없는 4차원의 벽 하니까 뭔가 어려워 보이잖아요. 예, 쉽게 말해서 비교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비교 불가능하다. 비교할 수 없어. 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예, 보는 걸 좋아합니다. 예, 보는 거. 직접 하는 걸 잘 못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축구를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계신 성도님들이 저를 막 칭찬해 줍니다. 아, 목사님 같은 분이 진짜 축구선수 하셔야 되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축구를 열심히 하고 잘해도요, 손흥민은 넘사벽이에요. 손흥민은 넘을 수 없는 그런 4차원의 벽이라는 거죠. 저랑 손흥민은 비교 불가능합니다. 제가 그럴 대상이 못 돼요. 라는 겁니다. 게임을 너무 잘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를 소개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쟤 아무도 못 이겨요. 쟤 넘사벽이에요. 비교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너무 잘한다라는 거죠. 우리 교회 국수는 컵라면에 비하면 넘사벽입니다. 준비하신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컵라면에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네. 비교 불가능이라는 것입니다. 비교 불가능. 우리는 무엇을 하든 늘 비교하거나 비교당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그 사람에 대해 정의를 내릴 때 뭐예요? 비교해요. 짬뽕입니까? 짜장입니까? 뭐예요? 고민되나요? 예. 이런 가벼운 비교도 있습니다. 그래도 짬뽕이 낫지. 얼큰하게. 에이, 그래도 짜장이지. 아주 가벼운 비교죠. 이런 비교도 있죠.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예, 어릴 적 비교 학습이 있었습니다. 예, 편애와 차별을 심어주는 비교 학습이었죠. 근데 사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외모도 그렇습니다. 외모 비교해요, 안 해요? 성적은요? 내가 살고 있는 집, 차, 내 건강, 예, 다 비교하며 또는 비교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넘사벽을 경험하면 두려움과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즉, 불가능을 마주하게 된다면 두려움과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여호수아처럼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는 약 40년 동안 200만 명이나 되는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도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용인시 인구가요, 약 100만 명이 조금 넘는데요. 그러니까 용인시 인구의 약 2배나 되는 그러한 백성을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것도 약 40년 동안 말입니다. 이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면서 잘 따랐나요? 우린 이미 알고 있어요. 전혀 아닙니다. 백성의 불평과 원망은 결국 지도자에게 향했습니다. 왜 이집트에서 나오게 했느냐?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덥냐? 또, 아, 왜 이렇게 춥냐? 아, 목마르다. 물 좀 내놔라. 야, 보이는 하나님을 만들자. 라고 해서 뭘 만들었어요? 예, 우상, 금송아지를 만들었잖아요. 12 정탐꾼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가나안에 거주하는 이들에 비하면 우리는 뭐에 불과하다고 했죠? 메뚜기에 불과하다고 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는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내하며 40년 동안 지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후임자인 여호수아에게 안수했습니다. 이제 바턴 터치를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모세는 그야말로 넘사벽입니다. 사람들은 분명 비교할 것입니다. 야, 여호수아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야, 그래도 모세가 얼마나 대단하니 40년 동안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기까지 인도한 사람이야. 모세처럼 할 수 있을까? 비교하는 거죠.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미 알았습니다. 뭘 알았냐면 이 백성들은 불평과 원망을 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이미 경험했어요. 여호수아는 넘사벽에 대한 두려움과 부담감을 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아멘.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이제 일어나라라는 것입니다. 이제 일어나라. 이제 내 백성과 더불어서 일어나라라는 거예요. 두려움과 부담감에 그리고 모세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 가운데 주저앉아 있었던 그 상황에서 이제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우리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때론 내가 나를 다른 누군가와 비교하며 두려워하기도 하고요. 부담감을 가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낙담하며 주저앉을 때도 있습니다. 역시 난 안 돼. 난 원래부터 할 수 없었어. 내가 무슨, 이건 원래부터 불가능했던 거야. 네, 맞습니다. 세상은 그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기준으로 보는 내 자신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세상살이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서의 넘사벽을 느끼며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보지 못하고 주저앉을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느끼는 넘사벽과 실패와 좌절로 인해 하나님의 약속이, 주신 사명이 두렵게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부담감으로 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여호수아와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일어나라. 내가 약속한 땅에 들어가게 해주겠다. 아니, 이미 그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 그 땅에 들어가라. 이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라고 해요. 밟는 땅을 주겠다. 밟는 만큼 주겠다가 아니라 주었노니, 이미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 완료예요. 하나님이 이미 주셨습니다. 제가 전에도 이런 예를 든 적이 있습니다. 어제 로또 1등 당첨 금액이 9억 8,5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있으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미소를 띠시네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10억짜리 로또에 여러분들이 당첨이 되신 거예요. 그 당첨된 로또 용지가 여러분들 지금 주머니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기뻐요, 안 기뻐요? 기쁘죠. 찬양할 때보다 더 기쁘신 것 같아요. 생각만 해도 기쁘잖아요. 10억이잖아요.
그런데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다가 어떤 꼬마아이가 저랑 마주치면서 내 옷에, 이거 신상인데 아이스크림을 묻힌 거예요. 그리고 그 묻은 아이스크림이 나 오늘 처음 신은 신발인데 그 신발에 떨어졌습니다. 다시 말해 내 옷과 신발이 더럽혀진 거예요. 평소 같으면 이 아이에게 화를 내요, 안 내요? 내겠죠. 야, 너 부모님 어디 계셔? 이 옷이 얼마짜린데? 야, 부모님 빨리 연락해. 세탁비 빨리 입금하라고 해. 라고 말했을 거예요. 하지만 화를 내지 않습니다. 아니, 화가 안 나요. 안 나요. 왜요? 내 주머니에는 뭐가 있어요? 그렇죠. 10억. 당첨된, 아직은 수령하지 않았지만 당첨된 10억짜리 로또 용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이미 주셨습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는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 나라를 주셨습니다. 주머니 속 당첨된 로또 용지처럼 이미 주어졌지만 아직 오지 않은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두려움과 부담감으로 주저앉아 있던 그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기도해야 합니다. 내 시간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성경 묵상, 이제 해야 합니다. 불필요하다고 느껴졌던 공동체의 모임, 이제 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나에게 하시는 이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일어나라. 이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세 번이나 강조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6절 말씀, 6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아멘. 이어서 7절 상반절에서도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9절 상반절에서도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해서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세 번이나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강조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해야 돼! 라고 세 번이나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했을 때 여호수아가 갑자기 막 강해졌을까요? 용기를 얻었을까요? 그래, 내가 강해져야지, 용기를 내야지 라고 했을까요?
8월 29일자 동아일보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에 실린 기사입니다. 예, 지난 7월 10일 여름이죠. 7월 10일 새벽 정선아 씨는 친구와 함께 마포대교를 걷다가 난간에 매달려 있는 두 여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성들은 고개를 내밀어 강물을 내려다보다가 난간을 타고 오르려 했습니다. 한양대병원 생명사랑 위기대응센터에서 자살 시도자를 대상으로 상담을 진행하는 사례 관리자였던 정선아 씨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곧장 달려가서 한 사람을 끌어안았고 함께 있던 친구도 다른 여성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가족도 없고 집도 없고 그냥 죽겠다 라고 하면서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정선아 사회복지사가 붙잡고 있던 여성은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차도로 뛰어들겠다라고 아주 거세게 저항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경찰과 119가 도착해 상황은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선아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담할 때요, 힘내라, 힘내세요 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살 시도자에게 힘내라는 말은 그동안 힘을 안 냈나 라는 반발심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죽음을 언급하는 이에게 지금 죽으면 가족은 누가 책임지냐 같은 말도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작은 관심과 일상의 대화로 자존감을 되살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사는 마지막 이런 대사로 끝납니다. 대부분 자살 시도자들은 말을 아끼고 혼자 생각이 많아요. 작은 관심이 삶의 이유를 오늘 하루에 집중하게 만들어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있는, 부담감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강해라, 담대하라 라고 말씀하셔도 여전히 두려울 겁니다. 여전히 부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살 시도자에게 힘내라는 말보다 작은 관심과 일상의 대화가 필요한 것처럼 여호수아에게는 강하라, 담대하라 라는 이 말씀에 근거가 필요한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야, 너 강해야 돼. 야, 너 담대해야 돼. 라는 말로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근거가 있었습니다. 우리 5절 말씀, 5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원어로 보면요, 이게 단락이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라고 약속하십니다. 9절 하반절에서도 말씀하시죠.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절대 떠나지 않으시기 때문에, 절대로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그들은 전쟁을 할 수 있는 어떤 도구나 무기가 없습니다. 요즘 전쟁 뭐로 하는지 아십니까? 전쟁은 다 돈으로 해요, 돈. 돈으로 해요. 돈이 있어야 승리합니다. 이스라엘에 돈이 있나요? 없어요. 동맹 국가가 있나요? 없습니다. 다른 민족과 나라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보기에 다른 나라와 다른 민족은 넘사벽인 거예요. 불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할 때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주님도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마태복음 28장 20절 말씀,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때 강해야 합니다. 담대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럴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승리를 주신, 이미 하나님 나라를 주신, 이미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 7절과 8절 조금 길지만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아멘. 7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강하고, 예, 그냥 강한 게 아니죠. 오직 강하고 또 극히 담대하여서 무엇을 하라고 하죠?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율법이라는 말은 좀 더 편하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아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길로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약속의 땅으로 향해 나아간다면 이미 주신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8절 마지막에도 보니까 네가 형통하리라. 영어 성경은요, 이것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성공이라고. 성공. 다시 말해 약속의 땅에 성공적으로 들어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그리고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무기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무기는 바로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가장 무서운 적은 무엇일까요? 가나안에 있는 토착민들일까요? 돈일까요? 건강일까요? 전쟁의 무기일까요? 아닙니다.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큰 무기이면서 반면에 이것을 잊어버린다면 가장 무서운 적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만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때 가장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각종 모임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비교하는 기준이 아닌 이 땅에서 정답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잖아요. 야, 여기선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살아가야 돼. 라고 하는 어떠한 사람들의 노하우나 경험들, 그러한 정답이라고 말하는 것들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마음을 강하게 먹고 큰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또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쉽지가 않아요. 마음을 강하게 먹지 않으면 안 됩니다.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말씀 8절 말씀처럼 말씀을 늘 읽고 주야로 묵상해야 합니다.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해야 되는 거예요. 메시지 성경을 번역한 유진 피터슨은 묵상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개 아시죠? 멍멍개. 예, 개가 뼈다귀를 어떻게 할까요? 하루 종일 물고 있어요. 물고 뜯고 핥고, 그리고 다른 개들이 가져갈까봐 숨겨두고 합니다. 다시 숨겨놨던 걸 또 어떻게 해요? 끄집어내서 물고 또 뜯고 핥듯이 그렇게 말씀을 깊이 있게 읽고 내 안에 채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 성경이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가장 많이 팔리는 책이면서 가장 안 읽는 책이기도 합니다. 이제 일어나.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있게 묵상하고 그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지켜서 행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의 땅을 얻게 하셨듯이 우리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모든 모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말씀을 지킨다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기준이 된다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마지막 장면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죠. 찬송가 352장 십자가 군병들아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해설은 이렇습니다. 1858년 미국의 필라델피아 대부흥 집회에서 타잉이라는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타잉이라는 목사님이 말씀을 전했는데 이때 1000명 이상의 회심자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잉 목사님은 필라델피아에서 목회 활동을 하시던 도중에 농장에서 사고가 일어나서 심각한 팔의 부상을 입고 결국은 며칠 뒤인 1858년 4월 20일 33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사고 당시 타잉 목사님이 마지막 유언처럼 남겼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이것입니다. Stand up for Jesus. 다시 말해 예수를 위해 일어나십시오. 예수를 위해 일어나야 합니다라는 거죠. 이후에 그의 절친이었던 조지 더필드라는 목사님에 의해서 찬송가 352장 십자가 군병들아 라는 이 찬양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 예수를 위해 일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을 믿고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읽으십시오. 이제 묵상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이 기준이 되고, 그리고 나에게 약속하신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교회, 그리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질 줄로, 그렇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말입니다. 이제 일어나야 합니다.